어쩔 저쩔 저쩔 안물TV 안공TV 뇌절TV 우짤레미 저짤레미 쿠쿠핑뽕. 지금 화났쥬? 개킹받쥬? 죽이고 싶쥬? 응 못 죽이쥬? 어 똑박치쥬? 아무것도 못하쥬? 아무것도 못하쥬? 그냥 화났쥬? 냐냐냐냐 알겠습니다. 아무도 안물 안공 어? 물어본 사람? 궁금한 사람? 응 근데 어쩔 TV쥬? 약올리쥬? 응 어쩔 저쩔 안물 안공 슉슉슉슉슉슉 씨발놈아. 와우.
편이에요? 어때요?
저요?
직접?
저는 계속 웃어요.
그러니까 계속 웃어야 돼요, 계속.
계속 웃는 게 짱이야. 눈 쳐다보면서 이게
맞아요.
그게
수양이 말이 이게
계속.
짱이에요.
<laughs>
짱이에요.
남자 100% 넘어온다.
아, 그러면은 그걸 한번 직접 좀 한번 좀 보여주세요. 예를 들면 조세호 씨가 무미건조한 얘기를 좀 해주시고.
아주 무미건조한 얘기요.
아무 무미는.
오늘 그 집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버스가 한 4대가 지나가더라고요. 오늘 그래서 그 버스에 탔는데 아는 동네 어머님을 뵌 거예요.
뭐야, 진정성이 없잖아. 야, 장난 아니다. 장난 아니다.
미쳐버리겠네 진짜.
장난 아니다.
के हमरा फैमिलीज के हमरा जो है ईद की खुशियाँ दोबाला की जाए।